'Cause I can fly, I can fly, I can
영화 UIC
자기야, 금방 잤어?
어?
금방 잠들었었어? 저희 이제 두 번째 호텔로 이동하고요. 아, 되게 말투 금방 재수없다.
응.
그치? <laughs> 저희 W 호텔 이제 체크아웃하고 두 번째 호텔로 이동하려고 택시 탔고요. 두 번째 호텔은 이름 뭐지? 아스토리아?
월도르프 아스토리아.
아, 월도프 아스토리아. 그 와이탄 강변에 있는 호텔인데 예전에 사교클럽으로 썼던 건물을 지금 호텔로 사용을 하고 있대요. 그 호텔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. 룸에서 와이탄 번지뷰가 정말 잘 보인대요.
그 룸 이름이 무슨 파노라마 뭐시기?
가볼까요?
River 파노라마 river view.
아, 룸 맞아, 맞아. 맞아, 룸 자체가 이미 파노라마였던 것 같아. 그럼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? 오, 엄청 고급스럽다. 간드라. 어떡해, 너무 방이 좋아.
오.
와.
Okay, you can
어떡해, 나 소름 돋았어.
오.
방 진짜 좋아. 아, 진짜. 그게 재밌어?
아, 웃기냐.
네, 두 번째 호텔 체크인하고 식사를 하러 왔어요. 여기는 이라는 동북 스타일 요리를 하는 곳인데 남자친구가 중국 음식을 진짜 좋아하는데 현지에서 그 꼬발로우를 엄청 먹어보고 싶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 먹이려고 검색을 좀 했죠. 제가 먹어보고 이게 진짜 오리지널한 맛인지 잘 살린 게 맞는지 한번 보겠어요. 볶음밥 안 시키기 잘했네. 이 느낌이면 내가 먼저 먹어볼게. 기름 비린내가 나. 이게 진짜 신선하지가 않은 거야.
그치.
有没有剪刀？服务员，有没有剪刀？没有。
가위 달라고?
냄새는 일단 맞아.
합격?
냄새 맡아봐. 이거 원래 이렇게 쉰내, 초 냄새가 확 와야 되거든? 맛을 볼게. 내가 먼저 볼게. 내가 먼저 볼게.
표정이 다시 좋아졌는데. <laughs> 표정이 다시.
아, 냄새가 너무, 어우, 아, 못 먹겠어.
一想到你我就空恨别梦久。呜呼呼，奢侈只会埋烟柳。
드디어 번드 와이탄에 왔습니다.
번드.
준비됐나요?
네.
하나, 둘, 셋 한번 보는 거야. 하나, 둘, 셋!
하나, 둘, 셋.
Run.
아니, 여기보다 저기가 훨씬 멋있다.
저기? 그래, 그러니까 각각의 매력이 있어. 여기도 멋있지만.
와, 저렇게도 멋있다. 이게 양쪽을 보는 맛이 있네.
근데 여기가 좋은 게 저쪽도 찍어주고 저쪽도 찍어주고. 여기가 환해가지고 사진이 잘 나오겠는데? 이렇게 찍어도 지금 나오지.
사람들 다 기다리는구나.
빈틈을 찾아보자.
그래, 저기 있다.
빈틈을 찾아보자. 다 함께 차차차.
찾아놓고 다 함께
아니, 영상이야. 쟤네 우리 영상. 얘네 왜 이렇게 찍나 이런 거 같아, 그치? 저희 와이탄 다 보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 힘들었지? 땀도 많이 났어.
멋있어.
맛있어? 얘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 맛집 어떡할 거야. 이거 줄 봐봐. 와. 이판 봐봐. 구멍을 뚫어.
보자.
응, 탕 하고 뚫어. 세게 세게. 갈아 먹는 거야. 별로야? <laughs> 표정. 아니야?
원래 이 맛이야?
실패다.
view가 죽이는데 이거?
我听见雨滴落在青青草地，我听见远方下课钟声响起，可是我没有听见你的声音，认真呼唤我姓名，爱上你。